공군 11전투비행단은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병영식당에 종이 가림막을 설치했습니다. 식사 중 타인과의 물리적 접촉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됐는데요. 박준영 중사의 보도입니다.
공군 11 전투비행단이 지난 1일부터 설치한 식당 내 종이 가림막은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에 따른 조치로 식당에서 대인 접촉을 최소화하고 비말 감염 예방을 위해 시행됐습니다. 가림막을 테이블별로 배치해 식사 중 타인의 비말이나 접촉을 물리적으로 차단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. 이에 장병들은 좀 더 안심하고 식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
인터넷을 통해 충북도청과 안동시에서 종이 가림막 설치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고, 비행단에서도 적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지휘관께 건의드렸습니다. 11전투비행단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적극 시행하고 있었고, 큰 호응을 얻어 일사천리로 진행하게 됐습니다.
가림막은 골판지 제조업체를 통해 주문 제작됐으며 테이블당 1,840원으로 비교적 저렴하고 골판지 두 개를 연결하면 되는 방식으로 설치 방법도 간단합니다. 부대는 이외에도 테이블 간 일정 간격 유지와 부서별 식당 이용 시간 분리 등의 물리적 차단 활동으로 코로나19 예방에 힘쓰고 있습니다. 국방뉴스 박준영입니다.